이슬비묵상 이천십팔 년 팔월 삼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정의 구현이라는 말씀으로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구 장 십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줄거리입니다. 엘리야의 예언대로 예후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합니다. 예후는 아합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책임을 맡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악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엘리야는 사악한 아합 왕의 건재함 앞에서 절망했지만 엘리사의 시대에 하나님은 아합 가문에 대한 심판을 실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망각하고 내가 알게 모르게 동조하고 있는 악한 일들과 삶 속에 방치하고 있는 악한 습관은 무엇입니까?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젊은 예언자는 스승 엘리사의 명령을 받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재빨리 도망치는 것까지 빠짐없이 순종했습니다. 오늘 내가 빈틈없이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악한 세상에서 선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